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텐데요. 먼저 산술평균이라는 것은 산술이란 말부터, 산술은 등차수열이란 말이 있어요. 기하라는 것은 등비수열이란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술의 평균이라는 것은 등차수열의 중항이란 뜻이고요. 자, 기하의 평균이라는 것은 등비수열의 중항이란 뜻입니다. 처음 들어보나?
중항이 뭐예요?
중항이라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등차수열이란 일, 삼, 오, 칠, 구처럼 꾸준히 뭔가를 더해가면서 수를 만드는 게 등차수열이야.
네.
음, 그래서 이에서 삼씩 더해가지고 오, 팔, 십일, 십사로 수를 만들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네.
이때 어, 아무거나 세 개를 딱 잡아봐. 그럼 이게 가운데지. 그게 중항이야. 가운데에 있는 항. 걔는 일, 오 더한 거랑 삼에다 이 곱한 거랑 어때? 똑같죠. 오, 칠, 구를 잡고요. 오, 칠, 구를 가운데 이 곱해보세요. 얼마?
십사.
자, 오랑 구랑 더해도 그렇죠. 뭔가 느낌 있지 않니?
네.
예. 그래서 에이비씨가 여기서는 어, A를 여기를 X, 여기를 B라 그래야 되겠다. 숫자들이 쭉 나열되어 있을 때 그거를 에이엑스비라 하면, 에이엑스비라 하면 어, 이엑스는 X는 이분의 A 더하기 B가 돼요. 이엑스는 A 더하기 B도 괜찮고, 응? 음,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거죠.
네.
X가 바로 등차 중항입니다. X가 뭐라고? 등차 중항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등비중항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등비수열의 가운데 항이란 뜻입니다. 등비중항이 뭐라고요?
등비수열 가운데 항.
등비수열에 있는, 등비수열의 가운데 있는 항이다. 등비수열이 뭐냐 하면 꾸준히 뭔가를 곱해가면서 만들어진 숫자의 나열이란 뜻이에요. 일, 이, 사, 팔, 십육이 돼요. 어. 자, 삼십 곱해가보자. 삼, 삼은 구, 또 삼을 곱하면 구, 삼, 이십, 칠. 이렇게 등비중항은 그 중에 세 개를 잡았을 때 가운데 있는 사람 말이에요. 숫자 세 개를 잡았을 때 가운데 있는 사람.
네.
특징은 그 사람을 X, 양옆으로 에이비라고 하면 X를 제곱한 것은 에이비랑 똑같아요. X는 루트 에이비와 같습니다. 이 성질을 가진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든 말이에요. 음.
발견한 거예요.
발견한 거냐고? 뭐 그러니까 자연계에 존재하는 이제 수들이 가진 특징을 발견한 거죠. 그래서 그걸 뭐라 부른다?
산술
산술평균, 등차중항. 기하평균은 등비중항이고요.
등비중항.
그들이 가진 독특한 특징 A와 X와 B가 등비수열이면, A와 X와 B가 등비수열이면 X는 뭐가 된다?
루트 에이비.
루트 에이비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X는 뭐가 된다?
루트 A.
루트 에이비가 된다. 근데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자, 이제부터야. 그럼 이 두 사람은 누가 더 크게? 좀 뜬금없는 대답, 질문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거든. 자, 근데 한번 쌤 얘기를 들어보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 이게 그닥 뜬금없는 질문이 아니랍니다. 자, 간단한 실험으로 이해시켜 줄게요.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어, <coughs> 십육이 있어. 아니, 여기 팔이 있어. 그러면 중간에 있는 항은 누구야? 어, 그러니까 등차 중항 일 번은 누구죠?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거? 구라 그럴까 그냥? 구라고 해줄게요.
네.
그러면 저 중간에 누가 있죠?
오. 오가
오가 있죠. 그죠? 자, 그런데 기하평균, 즉 등비 중항은 누구죠?
삼.
그건 삼이에요. 누가 더 작아?
기하가 더 작아요.
네, 루트 에이비가 지금 루트 에이비가 이분의 A 플러스 B보다 한 번 작았죠? 다음에도 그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를 좀 땡겨서 그 이제 가까이 오게 좀 만들려고 그래. 점점점. 음.
네.
사가 되게 해보자. 기억하세요. 사가 되게 하겠습니다. 그럼 등차 중항은 누구죠? 더해서 이로 나눈 거 이 점 오죠.
이 점 오요.
음. 그럼 등비 중항은 누구죠?
이요.
음, 확실히 이 점 오보다 좀 작네요. 한 번 더 갈까요?
엄청 큰 수학을
엄청 큰 수모?
한번 해요.
아, 일단 이걸로 좀 다가가야 돼서 이라고 한번 해보자. 등차 중항은 누구? 일 점 오.
일 점 오요.
등비 중항은 누구?
루트 이요.
루트 일 점 사 정도 되죠. 그죠?
네.
조금 작네요. 이 둘의 간격이 점점 차이가 좁아지긴 해. 하지만 절대적으로 누가 계속 커? 등차 중항이 산술 평균이 제일 커요. 자, 이러다가 두 사람이 완전히 마주치게 된다면 그건 얼마야?
일.
얼마긴 그냥 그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
이제 근데 영하고 일은 어떻게 해요, 그럼?
영일이 뭐 갑자기 무슨 얘기지? 일단 요거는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이, 즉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이 똑같아요.
네.
어, 즉 여기가 A고 여기가 B일 때 에이비가 똑같을 때는 얘네도 똑같아요.
네.
근데 에이비가 다르면 누가 항상 커요? 산술 평균이 항상 큽니다. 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어려운 점 없습니까?
네. 네.
음, 또 다른 거?
영하고 일도 똑같나요? 영과 일 등차.
뭐 A가 영이고 B가 일일 때?
네.
해봐봐. 영, 일 하면 얼마야?
영 점 오구 루트 일인데.
얘는. 그럼 얘가 여전히 커? 안 크잖아.
네.
그래서 이건 있잖아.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만 성립한다고 되어 있어요.
아, 그럼.
다른 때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질문은 범위를 이렇게 제한하면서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얘기 잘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산술평균 즉 등차중항, 기하평균 즉 등비중항 이 둘을 가지고서 계산을 해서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음, 힘든 점? 잘 모르겠어? 음, 그럼 문제를 한번 보면서 또 얘기하죠. 자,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의 최소값이 즉 덧셈을 알려줬는데 엑스와이 즉 곱셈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럼 난 어떡하지? 산술기하평균을 써야지. 뭘 쓴다고?
산술.
산술기하를 써야지. 음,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이 루트 삼 엑스 곱하기 사 와이다라는 당연한 얘기를 먼저 쓰는 거야. 어이, 선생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싶으면 내 얘기를 잘 들어봐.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를 이로 나누면 이게 바로 산술 평균이야. 내 말 알아듣겠니?
네.
그 다음에 삼 엑스 곱하기 사 와이를 해서 루트를 씌우면 이게 바로 기하 평균이야. 근데 이게 당연히 크다는 건 알고 있어.
네.
근데 우리가 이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에이비보다 큰 게 맞는데 아, 이렇게 쓰는 걸 더 편리하게 생각해. 자, 뭐를 더 좋아한다고? 파란색 부위를 빨간색보다 훨씬 더 좋아해. 어차피 똑같은 건데.
네.
그래서 그냥 이걸 쓰는 거야. 얘가 이거야. 자, x 곱하기 y 얼마라 그랬지? 그럼 여기서 누가 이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사 루트 육이 돼요. 사 루트 육보다 크거나 같다고 이 사람이. 음? 그러니까 최소값이 얼마야? 사 루트 육인 거죠.
사.
죄다 사 루트 육보다 크니까 그나마 제일 작은 게 누구? 사 루트 육인 거죠. 그렇게 말하면 돼요. 힘들었던 점? 음. 자, 그럼 옆에 있는 문제들도 한번 볼 수 있어요. 어? 한번 같이 보고 갈까요? 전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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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한다. 그럼 삼 더하기 b분의 사 에이 더하기 a분의 구 비 더하기 십이 <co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전개를 다 했어요. 그럼 요 사람이 눈에 띄네. 이 사람은 크거나 같길 이 루트 하고 요거 그리고 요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나는 여기는 이 사람도 물어봤잖아요. 그죠?
네.
플러스 십오, 플러스 십오라고 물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십칠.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구나. 최소값이 이십칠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힘든 점은 없었는지 한번 돌아보고요. 헷갈리는 부분 꼭 알려주고요. 그럼 최소값을 갖는 순간에 A와 B는 누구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최소값을 갖는 그 순간 A와 B는 누구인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아까
둘이 똑같아야지만 최소값을 갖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음, 만약에 누가 그걸 물어보면 이 두 사람을 서로 어떻게 놓는다?
네.
똑같다고 놓고요. 어, 구 비의 제곱은 사 에이의 제곱으로 쓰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어, 근데 더 이상 에이비를 찾을 수는 없어요. 여기서는. 음, 힌트가 없어서. 그냥 이런 관계일 때는 최소값 이십칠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만 말한답니다.